사실 저희도 회생 신청 사건을 실무를 하면서 회생회사를 인수하고자 한다라고 해서 문의가 들어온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. 회계법인 통해서도 회생회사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문의들이 종종 들어오긴 하는데요. 그러면 이렇게 회생회사를 왜 인수하고자 하느냐. 보통 우리가 편견과 선입견은 회생에 들어가면 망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실제로는 회생회사 중에 우량회사들도 있는데 또 자산이 괜찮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기 때문에 회생회사를 인수하려는 게 있고요. 절차를 통해서 인수하는 경우에 장점이 또 있는데요. 그 장점이 대표적인 게 회생 신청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 회계사를 선정해서 공정한 어떤 객관적인 제3자인 회계사를 선정해서 또는 회계법인을 선정해서 이 회사의 자산과 부채가 뭐고 회생에 이르게 된 부실 원인이 뭐고 또 우발부채가 뭔지를 다 조사를 하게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나온 조사보고서, 실사 결과를 담은 조사보고서의 어떤 공정성과 객관성이 좀 담보가 되고요. 두 번째로는 회생계획이라는 게 채무자가 이제 나중에 회생계획을 인가받게 되는데, 회생계획을 인가받게 되면 회생계획의 인가의 효력으로 그때까지 확인되지 않은 모든 부채는 그 권리를 잃게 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회생계획이 인가가 되면 그 안에 회생계획에 반영된 부채만 우리가 채무로 인정하고, 회생계획에 반영되지 않은 부채는 모두 없어진 걸로 그렇게 취급이 됩니다. 그래서 우발부채가 회생계획 인가결정의 효력으로 깔끔하게 없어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요. 세 번째는 회생회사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는 자산의 청산가치라는 게 있어요. 자산을 한꺼번에 팔았을 때 가치, 그거랑 또 회사가 계속 유지를 해서 매출 올려서 향후에 얼마를 벌어들이는 거에 대한 가치, 그걸 계속기업 가치라고 하는데, 이 계속기업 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심지어는 청산가치가 계속기업 가치보다 높은 경우가 있고, 그래서 회사의 인수대금을 보통 산정할 때 청산가치보다 조금 높은 금액 정도로 보통 인수대금이 많이 산정이 되거든요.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인수대금을 투입을 했는데 인수대금이 청산가치보다 조금 상회하니까 인수대금 자체를 나중에 혹시라도 회수 못하게 되면 자산을 처분하는 청산했을 때 가치 정도로도 충분히 인수대금이 보존이 된다는 논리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M&A를 진짜 많은 금액, 거액의 인수대금을 통해서 M&A를 진행했던 회사들이 승자의 저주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과도한 무리한 어떤 투자를 통해서 M&A의 어떤 실패 사례가 발생할 확률이 좀 적어요. 회생회사 M&A는. 그래서 회생회사 M&A 장점은 그렇고요. 통상적으로 이제 근데 실무상으로 회생회사 M&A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, 스토킹호스 방식의 M&A라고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져요. 스토킹호스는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은 잠재적 인수 예정자 또는 조건부 인수 예정자. 그러니까 미리 점 찍는 거죠. 내가 여기를 인수하겠다, 회생회사를. 그래서 인수 의사를 밝힌 회사가 한 군데 있으면 그 인수 예정자에게 우선권을 주는 거예요, 법원에서. 그래서 다른 데가 그 인수 대금보다 더 많은 금액을 원한다라고 하면 그 스토킹호스, 그 잠재적 인수 희망자한테, 아, 그 B라는 회사에서 그 너보다 높은 금액을 제시했는데 어떻게 할래 하면 그 스토킹호스가 그 B라는 회사가 제시한 금액 이상만 제시를 하면 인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상 우선권이 있고요. 또 하나는 그 최근의 트렌드인데, 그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스토킹호스 이외에 다른 인수 희망자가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굳이 이거를 경쟁 입찰 방식으로 할 필요가 있느냐, 시간과 비용만 더 들 뿐이다 라고 해서 그 스토킹호스와 수의계약을 통해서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스토킹호스와 임의적으로 계약을 통해서 입찰 없이 뭐 그렇게 해서 M&A가 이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회생회사의 M&A를 할 때는 스토킹호스 방식으로 M&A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빨리 진행되는 그런 사례입니다.